제주도에 왔는데 돼지고기를 안 먹고 갈 수는 없잖아. 여기는 뭐 이제 너무 유명해졌더라고. 뭐 최근에 뜬 건 아니고 이미 좀 제주에서 인기를 끌어서 분점도 여러 개 낸 곳 같은데, 최근에 그 shinsegae 부회장님이 방문해가지고 뭐 인스타에다가 엄청나게 극찬을 해서 더 확 뜬 그런 고깃집. 이름은 숙성도. 뭐 이름답게 고기 숙성하는 방법이 좀 특이하다고 이렇게 막 설명도 해놓고 앞에 뭐 고기도 걸어놓고 이렇게 했는데, 아무튼 여기서 원래 유명한 메뉴는 저 무슨 뼈등심, 뼈목살 이런 거거든? 근데 뭐 벌써 가니까 이미 품절이야. 여기가 이게 월요일이었거든? 근데 그 테이블링에서 뭐 원격 줄서기 그거를 네 시간을 넘게 하고 갔는데도 대기를 좀 하다 들어갔단 말이야. 여기가 그리고 본점이 아니고 중문점. 본점은 지나가다 보니까 거기도 대기열 장난 아니더라고. 뭐 그리고 나는 이제 제주도 서귀포 쪽에 친구가 살고 있어가지고 친구들이랑 와서 마침 다양한 부위를 다 먹어볼 수는 있었어. 뭐 뼈 들어간 거야 뭐 품절돼서 못 시켰지만 그 나머지 메뉴는 거의 다 시켰거든. 뭐 앞다리살, 목살, 삼겹살, 항정살. 가격은 뭐 서울에 있는 돼지고기집이랑 별 차이는 없더라고. 뭐 뚝당이랑 비슷한 것 같아. 당연하게도 이 서버분이 고기를 구워주시는데 좀 특이한 거는 뭐 좀 나눠서 올리는 게 아니고 일단 시킨 게 뭐 무슨 부위든 상관없이 그냥 한꺼번에 다 올리고 한꺼번에 다 구워. 그리고 여기 특징이라고 할 만한 건지 내가 잘 모르겠는 게, 또 어릴 때 이제 가족끼리 갔을 때는 뭐 칠돈가나 돈사돈 좀 옛날부터 제주도에 유명한 흑돼지집들 있잖아. 그런 데 갔을 때 상차림이 내가 기억이 안 나네. 근데 여기는 아무튼 고기에 뭐 곁들여 먹는 게 엄청 많아. 저 불판 사이드 쪽에 올라가 있는 것들 봐봐. 저 멜젓 같은 거야 원래 다른 데서도 다 나오니까 좀 차치해 두더라도 저것들도 올라가 있고, 지금 여기 이 테이블에 있는 것들 방금 그 명란젓을 집어가지고 지금 이게 소리가 안 들리는데 가위 가지고 엄청 열심히 주워주거든. 그 명란젓도 곁들여 먹으라고 하고, 테이블에 또 반찬으로 나와 있는 저 고사리나물도 결국엔 또 구워 먹어요. 그 말고기집에서처럼. 이게 테이블 위에 있던 것들도 거의 다 반찬이 아니고 고기랑 곁들여 먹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밥 반찬처럼 이렇게 집어 먹는 게 아니고 고기에 싸 먹고 이런 것들 다 이 김치마저 싹 다 이 불판 위에 올려주더라고. 뭐 고기 맛이야 이제 다른 데서 먹었던 것들이 이렇게 기억에 뚜렷하게 안 남아있지. 그래서 맛이 뭐 이제 제주도의 다른 유명한 돼지고기집들 돈사돈이나 이런 데랑 뭐 어떤 차이가 있는지 같은 거는 모르겠어. 근데 일단 나온 그 비주얼을 보면은 비슷한 것 같아요. 원래 내 기억에 어릴 때도 가보면은 뭔가 되게 덩어리로 나왔거든. 되게 두꺼운 고기 그냥 덩어리로 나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좀 대충 구워가지고 가위로 잘라주는데, 잘라주는 모양이 너무 일정해서 비주얼만으로는 뭐가 무슨 부위인지를 모르겠어. 그리고 이제 딴 동네를 놀러 갔다 왔으니까 또 숙소 리뷰 올려놨거든. 지금 오른쪽 위에 저 링크 클릭해서 꼭 조회수 좀 올려주라고. 여기가 또 특이한 게 고기 다 굽기도 전에 식사 메뉴가 먼저 나오더라고. 식사 메뉴로 시킨 거는 그냥 궁금해서 시킨 거. 갈치 속젓 볶음밥. 이 비주얼은 맛이 엄청 세게 생겼는데 아, 향은 강하거든? 향은 그 젓갈 냄새 좀 심해서 입에 넣기 좀 거부감이 생기는데 막상 맛을 보면 맛은 되게 마일드하더라고. 그리고 또 하나 시킨 거는 가자미 비빔국수. 내가 원래 가자미 식혜 같은 거 되게 좋아해서 좀 그런 뉘앙스일 줄 알고 시켰는데 아 이건 엄청 달더라. 다른 맛보다 단맛이 진짜 너무 강해. 뭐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단맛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건 뭐 식사 메뉴가 아니라 디저트 메뉴인가 싶은 정도. 그래도 확실히 특색은 이 식사 메뉴에 있었다. 뭐 이런 메뉴들 다른 고깃집에서 본 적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아까 내가 얘기했다시피 고기 잘라놓은 크기가 엄청 균일하잖아. 그래서 진짜로 이거 잘라놓은 거 보면은 뭐가 목살이고 목살 윗부분이고 앞다리 쪽이고 삼겹살인지 모르겠어. 근데 한 입에 먹기는 되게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 아무튼 이제 대충 다 굽고 나면은 일단 첫 점은 소금만 찍어서 먹어보라고 하시더라고. 이건 뭐 요새 어느 고깃집을 가나 다 공통인 것 같아. 그리고 그냥 고기 맛만 보자면은 뭐 숙성을 뭐 특이하게 했다 그래서 육향이 뭐 엄청 진하다거나 이건 사실 나는 잘 모르겠어. 그거보다 식감이 이것도 사실 숙성도만 그런 게 아니고 내 기억에 꼭 제주도에 와서 그 흑돼지 집들 가면은 이 고기들이 지방이 많아서 그런 건지 무슨 항정살 먹는 것처럼 거의 모든 부위가 되게 아삭아삭한 식감이 도드라지거든. 여기 숙성도도 그런 식감이 되게 좋았는데 원래 이거랑 비슷한 게 뭐 이베리코 돼지고기나 저기 캐나다산 돼지고기 뭐 이런 거 구워 먹으면 약간 비슷한 식감이 날 때가 있거든. 그리고 나는 원래도 그 식감을 되게 좋아해. 그러니까 아삭아삭 어떻게 표현하면은 그 좀 기름 있는 쪽은 약간 꼬들꼬들한 식감 있는 거. 그래서 뭐 제주도에서는 뭐 흑돼지만한 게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사실 실패하는 일은 없거든. 그리고 이제 고기를 첫 점은 소금만 찍어서 먹고 나면은 어떻게 먹는 게 맛있는지 본격적으로 보여주시는데 올라가는 게 너무 많아. 멜젓, 그리고 아까 그 명란젓 조사 놓은 거, 그리고 와사비, 거기다가 그 김치 구운 거, 고사리나물, 거기에 또 고추. 이게 너무 많은 부재료가 올라가니까 아니 이렇게 하면 고기 맛을 어떻게 알아? 이렇게 생각을 하긴 했는데 저렇게 먹으니까 맛있더라고. 뭐 고기 본연의 맛이 뭐가 중요해. 그냥 최종적인 그 입에 들어가는 게 맛있는 게 중요하지. 그래서 그 뒤로는 다 그런 식으로 먹었어. 저 멜젓 찍어서 살짝 더 굽고 그 거기에 뭐 김치랑 명란젓 그리고 뭐 고추 이런 거 올려서 뭐 다른 부위보다 항정살이 제일 개성은 떨어지지. 왜냐면은 항정살에서 그런 식감이 도드라졌어야 되는데 다른 부위에서 오히려 식감이 도드라져 버리니까 항정살은 그냥 평범하게 느껴지는 거. 항정살은 원래 다른 고깃집에 가도 그렇게 비슷한 아삭아삭한 식감이 있잖아. 영수증이 없이 영상이 끝나버리니까 되게 어색하네. 너무 갑자기 끝나버리는 것 같아.
제주도 사는 친구가 사줬어. 친구 제주도 왔다고. 내가 살라 그랬는데 이미 계산을 해놨더라고. 그래서 얼마 나왔는지도 잘 모르겠네. 아무튼 결론적으로 뭐 숙성도가 뭐 굉장한 뭐 인생 돼지고기집이다 이런 거는 뭐 전혀 난 모르겠고, 근데 제주도에서 돼지고기 먹으면 일단 실패는 안 하니까 그 유명한 데들 아무데나 한 군데는 꼭 끼워 넣으셔라. 제주도 가서 괜히 스시 같은 거 먹고 후회하지 말고 그냥 돼지고기나 말고기 같은 거나 먹고 오라고. 끝.